안녕하십니까. 행복과 영감을 전하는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 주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BMW 아이드라이브 세븐 버전과 애플 device에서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차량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디스플레이에서 미디어를 선택을 합니다. 미디어, 그리고 모바일 기기, 현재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여기서 새 기기를 클릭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 추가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 전화 및 오디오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아이폰에서 블루투스를 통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일공공이 각 차량의 고유 식별 번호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네, 선택을 하고 쌍으로 연결을 클릭하고요. 그리고 컨트롤 디스플레이에서는 승인이 되게 됩니다. 그럼 애플 카플레이 지원하니까 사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되고, 핸드폰에서 이제 동기화를 허용하겠습니까?는 허용을 누르시면 되고요. 지침 확인 및 애플 카플레이 연결 클릭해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간단하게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애플 카페, 카플레이가 연결이 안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직접 메뉴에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미디어, 그리고 모바일 기기에서 연결된 기기에 보시면은 각자의 아이폰 정보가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 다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연결 모드가 BMW 아이드라이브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연결 모드가 반드시 애플 카플레이로 되어 있는지만 확인해 주신다면은 어, 여러분의 애플 device와 그리고 BMW 아이드라이브 세븐 그 컨트롤 디스플레이 차량과의 원활한 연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BMW 아이드라이브 세븐 컨트롤 디스플레이에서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저는 더욱더 유용하고 정확한 그리고 재밌는 BMW 소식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